내가 내가 생각할 때는 FC 온라인에서 이 양발론만큼 이 뻥튀기 된 이론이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설 연휴 이게 푹 쉬고 왔는데 이거 무슨 일이야? <laughs> 야, 무슨 선물이 이러, 이렇게 큰 선물이 와 있어. 와, 일 카는 칠십 조야, 일 카가? 아니, 이번에 그 내가 빠찡코 나왔을 때 모먼트 포함 안 된 거 보고 야, 이거 오르겠다 싶었는데 와, 이거 상상을 초월하게 올랐네. 모먼트 전망이 필요하다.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. 모먼트는 죽지 않아. 왜냐면 얘네들은 일단 공급 자체를 되게 타이트하게 옥죄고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풀리지 않는다고. 그래서 일단 그 희소성 때문에 올라가고, 그다음 두 번째로는 새로운 시즌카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해서 만약에 뭐 동버롤이 되거나 얘가 오버롤로 지거나 해도 오버롤 대비해서 이 세부 스탯은 모먼트가 제일 좋게 나오게 돼 있어. 그러면은 이제 이 결과론적으로는 오버롤 저게 더 높은데 해도 세부 스탯 따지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모먼트만큼 좋은 카드를 내기가 어렵단 말이지. 이 모먼트는 그래서 죽지 않아요. 죽을 때쯤 되면 이제 또 이제 또 어? 재평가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재평가를 하니 많이 하는 그런 또 찌라시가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또 사람들이 그거 보고 어, 어, 찌라시 재평가 이거 하나 하나 하면서 또 이게 또 시세가 또 올라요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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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불기인 거야. 야, 시즌 카드들이 나와가지고 모먼트 오버로 딸려 그러네. 야, 최고 카드인데 냅두겠냐? 재평가 찌라시 팍 뿌려가지고 또 재평가 찌라시 때문에 또 오르고, 넥슨이나 또 이에이 입장에서도 야, 우리가 이거 최고 카드라고 했는데 이거 어? 따이는 거 보고 있으면은 이거 엔드 컨텐츠가 끝나는 건데 이거 되겠냐? 하면서 또 재평가를 또 해준단 말이지. 그러면 이제 얘네는 계속 올라가는 거야. 계속. 그래서 이게 죽기가 힘들어요, 여러분. 이제 이, 이 정도 됐으면 하나 사. 봐봐, 이거 봐봐. 삼십 조, 사십 조도 안 하던 것들이 벌써 오십이 조야 이거. 야, 달글리시도 이십 조에서 왔다 갔다 하던 게 지금 얼마야? 삼십 조 찍어버렸네. 형, 오십 조 미만 밀란인데 진짜 잘 짰는데 봐주시면 안 되나요? 알았어. 근데 너, 너 내가 이거 그냥 봐주는 대신에 못 짰으면 진짜 큰일 나. 사십오 조로 이거밖에 안 되나? 이게 에이씨 밀란이라 그런가? 야, 사십오 조로 짜는데 오버롤 백삼십오 넘는 애가 두 명밖에 안 나와? 아니, 사십오 조인데 어떻게 오버롤 백삼십오가 두 명밖에 없지? 이게 여러분들이 그래도 어, 돈을 좀 쓰고 짠 팀이잖아. 이 정도면 사실 사십오 조면 돈 좀 썼잖아. 그러면은 이게 오버롤이 백삼십오에 이게 어? 육박하거나 넘거나 해줘야지 이게 애들이 작동을 한다고. 양발은 많, 양발이 많아서 아, 욕도 태반 먹을 것 같은데 욕 먹어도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얘기를 해야겠어. 양발로 백삼십이, 백삼십삼을 쓸 바에는 짝발로 백삼십오, 백삼십육을 쓰는 게 낫다.
양발에 집착하면서 백삼십이 이런 거 이제 막 갈 바에는 짝발일지언정 조금 누군지 모를지언정 백삼십오, 육을 넘기는 애들로 짜는 게 어땠을까. 나쁘진 않아요. 그래서 에이씨 밀란이라 생각하고 생각을 감안하고 보면은 나쁘진 않아요. 하지만 좀 더 가야 된다. 몽키 디 규빈? 어! 그래요, 여러분. 팀을 이렇게 짜야 됩니다. 봐봐. 이 얼마나 탄탄한 스쿼드야. 라울 부트라게뇨로 이렇게 모먼트 두 개 딱 넣어가지고 성능과 간지, 구단가치 방어 딱 이제 전방 라인에서 받쳐주면서. 근데 여기서 윙어들 누군지 몰라요. 엠바르바, 루이스 리오하? 솔직히 말하겠습니다. 누군지 모릅니다. 누군지 모르지만 일단 오버롤 백삼십오 찍어주면서 코어 스탯들도 나쁘지 않게 쫙 찍혀있죠. 얘네는 심지어 약발도 좋네요. 그리고 어, 아우른, 아루나우랑 얘네들 딱 넣어준단 말이지. 풀백 스탯 봐봐. 아름답잖아. 마르모라고 모스케라 누군지 모른단 말이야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모르겠다. 어, 근데 봐봐. 달리기 백사십 찍힌다니까? 수비력도 준수하네. 팀을 이렇게 짜야 돼요. 와, 박수. 음. 진짜 잘 짠 팀입니다. 어, 이러, 이렇게 팀을 좀 짜줘야 요즘에서는 성능을 좀 뽑을 수 있다. 어, 보틀 주고만 어, 바람직합니다. 보자. 교불이 있어? 교불이 아직도 있어? 와, 나 순간적으로 이게 일 카가 왜 있지 생각을 했네. 그러니까 얘가 오버롤이 백이십구잖아. 요즘에 어지간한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게임하면은 오버롤 백삼십삼은 넘잖아. 근데 오버롤 백이십구인 거잖아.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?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. 교불 토레스를 왜 들고 있냐고 지금 이걸. 야, 급여 십육을 더 주면서 교불 토레스를 왜 들고 있냐고. 아, 이제 미치겠네. 양발 토레스여서 미치겠다. 내가, 내가 생각할 때는 FC 온라인에서 이 양발론만큼 이 뻥튀기 된 이론이 없어요. 양발론이 옛날에는 왜 의미가 있었냐? 옛날 FC 온라인 선수들은 그때 당시에는 금카가 보급도 안 됐고 금카 캠이 당연히 없었고 해봤자 오카였단 말이야. 그리고 오버롤이 낮았잖아. 그러다 보니까 이 민첩 밸런스 스탯이 엄청 낮았어요. 옛날에 이런, 이런 느낌이었다고요. 옛날에. 어? 막 이런, 이런 느낌이었다고. 이런 느낌. 그래서 이때는 애들이 정상이 아니야. 밸런스가 낮아가지고 삑사리가 나니까 양발이어야만 했던 거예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막 이런 느낌으로 기본적으로 받치고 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는 애가 밸런스가 좋으니까 삑사리 자체가 잘 안 나요. 그래서 양발 자체를 이렇게 막 고집할 이유는 없어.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고집할 이유가 없다고. 이제는 양발론이 아니라 스탯론으로 가야 돼. 이제는 그냥 좋은 만큼 좋은 거야. 깡 스탯.
걔가 제일 짱이에요. 실제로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난 얘네 누군지 모르거든? 근데 얘네들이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프랑스의 유명한 풀백들보다 훨씬 좋아. 그냥 이새는 그냥 깡 스탯으로 해가지고 그냥 스탯 높잖아? 그냥 짱이야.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. 요새 막 십 조 정도만 있어도 오버롤 백삼십오 애들로 이렇게 도백 할 수 있더라고. 내가 해보니까 그게 가능해. 여기 그런 애들 많아. <laughs> 이런 애들이 일조 팔천억인데 막 스탯이 이렇단 말이야. 뭐 짝발 얘기가 나오겠지. 근데 난 짝발이인데 스탯 높은 게 낫다고 생각을 해. 자, 로, 로리엔테 이런 애들 봐봐. 얘네 지금 일조 삼천억이지? 근데 얘네들 스탯 볼까? 프랑스 끼면? 이런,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. 노란 막 팍팍 찍혀있고 막 요런 거 한번 해봐도 나는 괜찮지 않을까. 음. 하, 이 쩌, 쩌리 모먼트들 한번 이제 한번 가볼까? 위에 애들이 오를 만큼 올랐다고 본다면은 밑에 애들이 오를 차례긴 한데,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도 이런 애들이 사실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카드 아니에요? 여러분들과 내가 공감하면서 게임하려면은 이런 애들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쩌리 셀로나? <laughs> 아, 근데 이러면 또, 또 놀란대요. 그러면 쩌리 셀로나라고 하잖아? 그러면 또 이제 막 사람들 와가지고 야, 바르샤에서 뭐 라우드럽이 얼마나 잘했는데 뭐 이거 축구도 모르는 놈이 그냥 뭐 쩌리라고 하네 이러니까 뭐 FC 온라인 하는 애들 거른다 막 이런 소리 나, 이런 소리 나오고. 아, 막 쉽지 않아 그거 진짜. 어차피 유튜브 민심 망인데 그냥 해요. 어, 그럴까? <laughs> 틀린 말이 아닌데? 리캠에도 뭐, <laughs> 그렇지, 모먼트가 있지. 근데 이거 어떻게, 어떻게 구현을 해 이걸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이거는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앙리 진짜 거품이다. 이 모먼트 여섯 개가 백일 조인데 야, 앙리가 백이십이 조야. 미쳤다. 와. 여러분, 앙리 하나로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많습니다. 어. 봐봐, 봐봐, 이게, 야, 이게 삼천조 팀 같잖아 진짜 멀리서 보면. 사, 야, 상대방 입장에서는 딱 들어왔는데 이런 팀이야. 얘가 안 쫄 수 있겠어? 바로 쫄지? 그리고 이제 약간 여기서 도발하는 거야, 도발. 자, 이 도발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한 명 없이 싸우겠다는. 모먼트로 아홉 명을 채웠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하면 도발 딱 때리는 거야. 아, 벤치요? 아, 벤치 아니에요. 이분 오른쪽 윙어예요, 지금. 어. <laughs> 벤치에 한 분 계셨네. 아, 잠깐만. 야, 우리 진짜 개멍청이었다. 아니, 왠 줄 아세요? 어차피 얘네 팀케미 받으나 마나 똑같이 안 좋을 건데 그냥 모먼트 팀을 하면 되는데 이걸 굳이 굳이 쩌리셀러를 하고 있었네. 야, 우리 바보였네, 우리 진짜. 야, 이렇게, 이렇게, 이게 맞지 않아? 이렇게 해야 임팩트가 있지. 선수들은 바뀔 거지만 오케이, 내 미래는 일로 간다. 이제는 앙리를 보내주고 구 모먼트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.